노후에 친구 없어도 혼자 잘 살아가려면 이렇게 하라. 나이가 들면 함께 웃던 사람도 떠나고 전화를 걸 상대도 줄어듭니다. 그럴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정말 나 혼자구나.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홀로 가되 근심하지 말라. 숲속의 코끼리처럼 자유로워라. 혼자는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마음이 가장 고요해지는 순간입니다. 구함이 없는 자가 가장 평온하다. 자식이 챙기면 감사한 일이고 친구가 찾아오면 좋은 인연일 뿐 그렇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기대가 줄어들면 마음의 무게도 가벼워집니다. 노년엔 잃는 것이 많아지는 것 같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버리는 이가 안락을 얻느니라. 비우는 만큼 삶이 편안해집니다. 관계도 서운함도 젊은 날의 역할도 이제는 내려놓아도 됩니다. 그리고 죽음에 대해 두려울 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삶과 죽음은 꿈과 같아 고요한 이는 두려움이 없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고요한 곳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 길에 누구도 함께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마지막 순간에는 당신 안에 부처님이 늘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혼자 살아도 괜찮다는 말이 아니라 혼자여서 더 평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잘 견디셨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8시 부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햇살 가득 연꽃 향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